안녕하세요. 예, 저는 에스아이 기업 신일본 제철 스미킨 솔루션에 다니고 있는 박종찬이라고 합니다. 저는 작년 삼월부터 칠월까지 시사 일본어 학원에 다니면서 이제 일본어 능력시험 이 급을 취득을 해서 성공적으로 일본에 취직을 하게 되었습니다. 네, 일단은 학원에서 이제 제공을 해주는 수업 자료나 이런 거에 뭐 기본적으로 충실하기도 했지만, 기본적으로 자기가 하고 싶었던 말을 어떻게 일본어로 할 수 있나 이렇게 매일같이 중얼거리면서 뭐 매일같이 뭐 해나가는 게 가장 중요하지 않나 싶네요. 가장 중요한 건 어휘력인 것 같아요. 네, 어휘력이 되지 않으면 들리지도 않고 읽을 수도 없고 그러기 때문에 일단은 뭐 기초부터 시작을 하시는 분들은 이제 어휘력이 가장 중요하신 것 같고요. 이제 무엇보다는 뭐 어휘력뿐만 아니라 다른 분야에서도 이제 시설 일본 학원에서 이제 뭐 충실하게 이제 학습 자료 같은 걸 제공을 해주니까 이제 거기에 이제 충실하시는 게 가장 최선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.